강주은이 최민수의 오랜 지인에게 사기당한 일화를 공개했다. 이십팔 일 방송된 엠비씨 라디오스타는 내가 참 좋아 특집으로 꾸며져 신계숙, 강주은, 예원, 혜원이 출연했다. 이날 최민수 아내 강주은은 남편의 남다른 의리 때문에 곤혹스러운 일이 있었다던데라는 질문을 받았다. 강주은은 남편과 오랜 세월을 함께했던 지인이 있었다. 십팔 년 동안 남편 옆에서 일도 다 봐주고 했었다라며 제가 결혼했는데 그 남자가 아직도 우리 집에 같이 있는 거다. 저한테는 완전히 남인데라고 회상했다. 이에 김구라와 김국진은 시동생처럼 그분도 나가겠다고 안 하고 독특한 분이네, 같이 산 거예요. 라고 놀라움을 표했다. 강주은은 아침에 일어나서 거실에 나오면 어떤 때는 그분이 거실 바닥에서 자고 있기도 했다. 원래대로 사는 거고 나만 다른 사람이었던 거다. 조금 복잡하더라라고 털어놨다. 이어 어느 날 그분이 감기에 걸렸는데 남편이 감기 걸렸는데 죽이라도 끓여서 챙겨주면 고맙겠다라고 하더라. 생각해보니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. 이 사람까지 내가 챙기는 건 아닌데 싶었다. 그래서 남편에게 저는 민수 씨랑 결혼했고 민수 씨를 위해 살러 왔는데 저분까지 챙기는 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고 했다라고 전했다. 그러면서 남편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았나 보다. 그래서 남편이 그분에게 이제 결혼해서 아내와 살아야 하니까 다른 데로 가야 할 것 같다라고 했다라고 말했다. 강주은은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다. 그 사람이 십억 원이 든 통장까지 다 갖고 갔다. 원래 은행 거래를 다 그분이 했었다. 그래서 신혼생활을 빚으로 시작했다라며 그 사람을 못 잡았는데 남편이 돈이라는 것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의리는 다시 찾을 수 없는 거야 라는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라고 해 충격을 안겼다. 그러자 김구라는 그래서 지금 용돈 오십만 원 받고 사는 거다라고 일침해 스튜디오를 웃음을 자아냈다.